여러분, 혹시 이런 경험 있나요? 자식 키우면서 아, 왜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들까 하고 한숨 쉬어본 적. 솔직히 부모님들, 우리 다 그런 날 있잖아요. 근데 오늘은 제가 그 고통을 조금이나마 덜어줄 5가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식 때문에 고통받지 않는 법, 바로 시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부모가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. 우리는 슈퍼히어로가 아니에요. 내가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, 실수해도 괜찮아. 이 마음을 가지면 마음에 여유가 생겨요. 완벽한 부모가 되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자식을 사랑하는 인간으로 충분하다는 걸 기억하세요. 두 번째, 자식에게 지나치게 간섭하지 마세요. 분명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겠죠. 근데 자식도 나름의 속도와 생각이 있어요. 부모가 100% 끌어주려고 할 때 오히려 아이는 지치고 부모도 지칩니다. 조금 두고 보세요. 한 발 뒤로 물러나면 아이가 스스로 길을 찾아가는 모습에 감동받는 경험을 할 거예요. 세 번째, 아이와 대화할 때는 왜 그래? 대신 그랬구나를 써보세요. 아이들한테는 의외로 공감이란 게 정말 중요해요. 왜 그렇게 했어? 라고 다그치는 대신 아, 그랬구나. 그래서 내가 힘들었구나라는 말 한마디가 아이와의 관계를 많이 바꿔줘요. 네 번째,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꼭 가지세요. 우리도 한 사람의 인간이잖아요. 좋든 싫든 부모의 감정 상태는 아이에게 고스란히 전해져요. 내가 지치고 힘들면 아이도 느껴요. 그러니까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 주세요. 마지막으로 현재 있는 그대로의 자식을 사랑하세요. 아이가 학교에서 1등하든 꼴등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냥 지금 아이가 내 옆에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 감사하고 행복해하자는 거죠. 그런 사랑이 아이한테는 평생의 힘이 된다는 거 아시죠? 자, 정리할게요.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, 간섭하지 말고, 공감하고, 나 자신도 돌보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세요. 어떠세요? 좀 마음이 가벼워지셨나요? 부모로서의 삶은 분명 어렵지만 이 5가지 기억하면서 마음을 조금씩 풀어보면 훨씬 행복해질 거예요. 우리 힘내봐요. 오늘도 응원합니다.